나의 고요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주의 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성경 두 구절에서 두 군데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24장 10절부터 21절까지 말씀 가운데 14절까지만, 10절로 14절까지만 말씀을 보시고 그리고 21절을 보시겠습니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21절입니다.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아멘. 성경 신약성경 한 군데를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태복음 25장 34절로 40절의 말씀 가운데 40절만 두 번 이어서 봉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허물 많은 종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예수님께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목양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들을 예수님께로 잘 인도하기를 위해 부족하고 연약한 것 최선을 다했지만 하나님 잘못된 것이 있거들랑 용서해 주시고 바라옵는 것은 오직 하나, 우리 성도들 예수님께로 바르게 잘 인도하는 목양이 되어지도록 성령님 가르쳐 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귀한 장로님을 세워주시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또한 우리 저 젊은이들, 어린 생명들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영원까지 너의 출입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신 신실한 약속을 의지하고 오늘도 부족한 종 선언하여 싸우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 일터 자손들 위에 가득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 사모님을 세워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을 세워주셔서 교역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합니다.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2021년도를 말씀을 마지막 귀한 시간을 드리고 이제 다가올 새해와 앞으로의 준비함을 위해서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입고자 합니다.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창세기 24장의 본문은 주인인 아브라함과 그리고 그 주인의 소유를 맡은 늙은 종과의 맹세를 하는 장면의 내용입니다. 맹세를 하는 이 장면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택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택하는 문제에 있어서 아브라함과 늙은 종과의 맹세는 진지한 맹세의 대화였으며 또한 이 진지한 대화 속에서 끊임없이 아브라함의 고백과 그리고 늙은 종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해 주셨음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러한 고백들이 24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은 주인의 마음을 보답하기를 원하는 이 늙은 종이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 참으로 막연한 길을 떠나는 그러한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라리 어떤 곳에 이러한 이러한 여인이 있으니 그 여인을 데려오라 라고 명령을 했다면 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고향에 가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는 이야기뿐입니다. 막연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늙은 종의 대화는 진지한 대화였고 아주 막중한 책임이 있는 그러한 역할이었고, 또한 이러한 맹세를 통해서 오늘 늙은 종은 자신을 믿어주고 보내준 주인의 마음에 보답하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이러한 종의 모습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종은 드디어 길을 떠납니다. 떠나는 종의 분별의 기준, 그가 택한 것은 무엇일까? 그가 하나님께 여쭙고 순조로운 길을 만나기를 원했던 여인을 만나는 택함받는 택한 기준은 무엇이었을까? 오늘 읽어드린 본문의 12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늙은 종은 순조롭게 길을 만나기를 위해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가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그가 한 가지 기준을 제시했던 내용이 13절 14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바로 여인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에 그에게 물을 달라라고 요청할 것이고, 그리고 그 여인은 물을 줄 뿐만 아니라 말하지도 않는 낙타에게까지도 물을 주는 여인이면 충분히 바로 이 이삭의 아내가 될 수 있겠다라는 기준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 기준의 제시가 바로 13절, 14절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13절, 14절 다 같이 시작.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드디어 오늘 이 여인이 오늘 늙은 종이 하나님께 요청하고 이렇게 기준을 세웠던 여러분, 이 특별한 이곳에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하는 일들을 오늘 늙은 종은 주목하여 묵묵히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의 하는 행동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탄한 길을 주셨음을 오늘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늙은 종이 하나님께 요청하고 이렇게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선택의 기준은 어디에 주목하고 있었냐면 여인의 인내의 행동에 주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애 행동을 보고 오늘 늙은 종은 이삭의 아내로 오늘 이 여인을 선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인애의 행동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성경은 구약 성경을 여러분들이 읽다 보면 시편 85편 10절에 보면 따라서 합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뭐하고 뭐가 같이 만난다고요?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는 것입니다. 진리가 있는 곳은 인애가 있는 곳이고, 인애가 있는 곳은 진리가 있는 곳입니다. 진리 따로 인애 따로가 아닙니다. 인애는 여러분이 늘 고백하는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한결같은 사랑, 이것을 우리가 인애라고 말하는 겁니다. 변함없는 사랑을 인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와 사랑은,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는 언제나 같이 만나는 것입니다. 일부분의 교회이지만 한국교회의 솔직한 문제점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진리와 인애 행동을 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진리는 진리고 사랑은 사랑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진리는 인애 행동과 만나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 인애 행동을 통해서 믿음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사랑을 통해서 그 진리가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애와 진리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애 행동이라고 하는 이것을 이렇게 풀이하면 어려운 처지에 처한 사람을 공감하면서 그를 섬기기 위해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는 사람의 행동을 인애 행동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신명기 7장 9절과 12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호세아 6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은, 따라서 합니다. 인애를 원하시고 인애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호세아 4장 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인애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너졌던 원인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졌는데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을 인애가 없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인애가 있는 곳은 하나님을 아는 곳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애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꼭 집에 가셔서 밴드를 보시거나 유튜브를 보시거나 오늘 성경을 기록하실 때 미가서 6장 8절에 하나님이 선한 것이 무엇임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그 선한 것이 무엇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룻기서 3장 10절이나 호세아 12장 6절이나 요나서 4장 2절이나 요엘서 2장 13절, 잠언 31장 26절 등등에 보면 인애의 하나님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짧은 시간에 성경 구절을 다 찾을 수 없지만 혹시 이 구절들을 기록하거나 밴드나 유튜브에서 참고하신다면 성경을 찾아보시면 하나님은 인내를 즐겨하시고 인내를 원하시고 인애 행동을 주목하신다는 사실을 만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예배를 시작하며 기원했던 말씀이 미가서 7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구절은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보고 싶습니다. 다 함께 미가서 제7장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다 같이 구약성경 1296쪽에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죠. 구약성경 1296쪽 미가서 7장 18절 19절을 꼭 한번 찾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가서 7장 18절 19절 구약성경 1296쪽에 있습니다. 미가서 7장 18절 19절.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 함께 찾으셨으면 봉독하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아멘. 보십시오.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도 한결같은 하나님의 인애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용서받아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도 한결같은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인애 때문에 오늘가 우리가 용서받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애 행동을 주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마태복음 25장의 이야기입니다. 재림의 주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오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다시 오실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오늘 우리를 향해 주목하심이 있습니다. 무엇을 주목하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주목하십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주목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여기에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을 내게 한 것이라고 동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은 아버지께 복받을 의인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누구냐면 지극히 작은 자, 여기에는 주린 자도 나오고 목마른 자도 나오고 나그네 된 자도 나오고 헐벗는 자도 나오고 병든 자도 나오고 옥에 갇히는 자도 나오는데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의인들은 주님을 언제 이렇게 섬겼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왜요? 화려한 것이 아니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걸 다 주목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러면서 주님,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했으며 주께서 목마르시는 것을 보고 마시게 했으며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을 입혔습니까? 어느 때에 병든 것을 보면서 어느 때 갇힌 것을 보면서 이렇게 섬겼습니까? 라고 의인들은 질문을 합니다.
아마 이 본문에서는 이러한 등장의 내용이 없지만 아마 예수님께서 껄껄하고 웃으셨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 그런데 너희들 하나 알지? 그게 바로 나한테 하는 거야. 그들을 사랑하는 인애의 행동은 바로 그것이 나한테 하는 거야. 내게 하는 것과 같은 거야. 그것이 바로 내가 살았던 것이고 너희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나는 그것을 기억해. 나는 그것을 주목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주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화려함이 아닙니다. 언제나 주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위대한 어떠한 뾰족뾰족 튀어나온 건물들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많이 배우거나 어떤 가문이나 종교나 경제적으로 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그게 아니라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고 계시는 겁니다. 시어머니를 공경하는 룻기서에 나타나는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보아스는 평가할 때에 그 어머니를 처음 만나서 마지막까지 이곳까지 오는 모든 과정에서 보아스가 보았던 게 뭐냐면 이 여인의 인애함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애를 기뻐하시고 인애와 진리를 같이 만나게 해주시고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같이 두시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뭐냐면 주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하는 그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고 계시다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안다면 이제 우리가 2021년도를 이제 며칠을 남겨두고 우리 인생을 잘 마무리할 뿐만 아니라 다가온 2022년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짧은 인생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녀로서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가두어 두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소에서 흐르는 물이 계속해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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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인애의 행동을 통해 끊임없이 이 세상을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세우시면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오늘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인애의 하나님을, 긍휼의 하나님을, 용서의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하나님을 만난, 오늘 사랑하는 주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만이 이 세상에 인내하신 하나님을 증명하는 그런 복 있는 삶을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로 17절 22절에 보면 행함은, 믿음과 행함은 함께 갑니다. 행함은 믿음이 행함을 이야기하고 행함은 믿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헐벗는 자가 있습니다. 굶주는 자가 있습니다. 말로만 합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요한 1서 3장 17절로 24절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발 이제는 말과 혀로만 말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인내를 베푸는 그러한 목회자요 성도들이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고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오셨습니다. 벌써 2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보내오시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또 앞으로 우리가 하나의 산을 넘어가면 또 하나의 산이 우리를 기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인애를 기뻐하심을, 인애를 원하심을, 인애의 행동을 주목하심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길에 아멘하고 묵묵하게 걸어가는, 그래서 주님 앞에 서는 날, 지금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다리는 재림의 주님 앞에 서는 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꼭 들으셔야 될 말씀이 있잖아요. 들으셔야 될 말씀이 있잖아요. 한번 따라서 볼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이 말씀 꼭 들으시도록 우리의 인애 행동을 주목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후회함이 없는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나의 앞이 비추니 생명의 주 말씀. 모든 사람을 살리는 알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주 말씀.